안녕하세요. 속보효입니다. 자, 오늘은 달러 가치가 급락하고 FOMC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중요한 내용들을 몇 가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달러 가치가 급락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증시는 계속 좋은 상황인데 어제 이제 인상적이었던 거는 달러 가치가 급락했다라는 겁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달러 가치가 푹 꺼졌네요. 이제 트럼프의 발언이 좀 이슈가 됐는데 트럼프가 달러? 뭐 괜찮아. 뭐 이런 이야기를 했다라는 거죠. 많은 분들이 이제 달러 환율에 대해서는 좀 극단적인 이야기를 하는 경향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지금 달러가 약세가 되면 아, 사람들이 이제 달러가 기축통화 아니래 이러면서 이제 빠지는 것처럼 생각하고 반대로 이제 원화가 또 약세가 될 땐 또 아, 우리 대한민국은 다 망했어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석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그렇게 이제 극단적인 해석은 좀 도움이 안 될 때가 많습니다. 사실 따져놓고 보면은 환율은 그냥 좀 균형을 맞춰가면서 그냥 적당하게 움직인다라고 보시는 게 제일 맞다라는 거죠. 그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제 생각에는 지금 개입인 것 같아요. 특히나 지난주 금요일 날 제가 이제 모닝회에서 소개해드렸던 것처럼 뉴욕 연준에서 갑자기 지금 월가에 다 전화해가지고 잠깐만 나 우리 이번에 개입 들어갈 것 같아. 조심해 니네들. 엔화 약세 베팅했던 애들 이제 큰일 날 수 있다. 조심해라. 이런 이야기를 전화를 돌렸다라는 이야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닉 티미라우스 기자가 이 소식을 전했었는데 그러니까 실제로 지금 보면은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잘 생각해 보세요. 지난주에 일본 금리가 급등하면서 주가가 빠질 수도 있다라는 우려가 생겼습니다. 근데 일본 금리가 급등하게 되면은 무슨 문제가 생기죠? 일본 국채의 가격이 떨어진다는 얘기고 엔화 값이 떨어진다라는 얘기니까 이거를 막기 위한 방법이 뭐가 있을까 고민해 봤는데 일본이랑 미국이랑 같이 합쳐서 야 전화해가지고 야 이번에 이제 엔화 좀 강세 만들자. 아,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시죠. 이렇게 얘기하면서 착착착 짝짝짝 짝짝짝 짝짝꿍 해가지고 그냥 엔화를 강세로 만들어버리면 엔화가 강세가 되니까 국채에 투자했던 일본 국채에 투자했던 사람들도 야 그럼 나 그냥 안 팔고 그냥 있어도 되겠네 라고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되면서 시장이 급격하게 안정화를 찾았다라는 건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완전 짜고 치는 고스톱 아닌가요? 네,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본 엔화가 얼마나 강세로 가는지를 보면은 160엔 근처에서 갔다가 지금 3일 연속으로 급락했죠. 그래서 153까지 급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와 관련해서는 제가 기초 강의를 얼마 전에 이제 한 게 있거든요. 10개의 강의를 제가 이제 올려놓은 게 있어요. 환율부터 시작해서 금리까지 해가지고 경제 모든 것들 다 올려놨는데 환율 이야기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한마디로 표현하면 이건 정치입니다. 가장 정치적인 자산이 환율이고요. 그래서 환율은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해가지고 움직일 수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개기지 말라는 거죠, 정부한테. 그리고 오늘 저녁에는 연준 FOMC 회의가 있습니다. FOMC 회의가 있는데 FOMC가 회의 있는지 모르시는 분도 있지 않았나요? <laughs> 어쩌면은 FOMC 회의보다 내일 있을 빅테크들의 실적이 더 중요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FOMC 회의가 내일 있습니다. 그런데 금리는 인하 안 할 것 같아요. 확정이죠. 닉 티미라우스 기자가 안 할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런데 똑같이 파월이 이런 이야기를 하겠죠. 데이터에 기반한 결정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그러면 이제 시장에서는 뭐야, 재미없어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을까. 그리고 요즘에 보면은 경제가 미치는 영향이 상당히 줄어들었다라는 걸 알 수 있거든요. 경제지표 요새 많이 보시나요? 물가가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 뭐 금리가 어떻게 돼가지고 주식이 어떻게 될 것 같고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 조회수 요즘은 많이 안 나오지 않나요? 관심이 없거든요. 경제에 대한 이야기보다는 AI 이 부분이 얼마나 지금 시장에 큰 영향을 만들고 있고 생산성 개선에 영향을 주는지 이런 것들이 훨씬 더 관심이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파월 의장의 얘기는 사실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더 큰 관심은 오히려 사실 연준 의원들 사이에서도 이게 뭐 지금 사실 지금 경제 공부해가지고 세상을 맞추고 이런 거 끝난 것 같아. 뭐 이 사람들 뭐 지나치게 서류 작업만 하고 이래가지고 안 맞아, 안 맞아 이런 얘기를 했었고, 얼마 전에 케빈 워시라는 분이죠. 이분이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연설을 하신 것 중에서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연준에 대한 비판을 이렇게 했거든요. 연준은 이제 과거에는 금본위제, 금을 믿어가지고 금에 기반한 이렇게 뭔가 이게 의사결정하고 경제정책을 했는데 요즘에 이제 연준을 보면은 박사학위 본위제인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야, 이게 진짜 엄청나게 비판한 거죠. 아니 쟤네들 파월도 그렇고 저 사람들 있잖아. 경제학 박사 뭔데? 경제학 박사가 뭐 세상을 알아? 경제학 박사가 AI를 알아? 아무것도 모르잖아. 에이, 그래가지고 뭐 되겠니? 지금 세상은 AI로 지금 테크 애들이 주도해가지고 변화되고 있는데 이거를 못 따라가고 맨날 데이터에 dependent 해가지고 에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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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 한 달에 한 번씩 나오는 거 그거 일부러 지금 테크 애들은 지금 매 실시간으로 지금 어떻게 경제가 돌아가는지 다 알고 있는데 에이구 에이구 이런 이제 분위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연준에 대한 비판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고, 이번에 보면 원래는 제가 케빈 하셋이라는 분이죠. 케빈 하셋 이분이 연준 의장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다라고 소개해 드렸었는데 작년 말에. 그런데 오오오오 하더니 케빈 워시가 될 가능성이 잠깐 높아졌습니다. 저기 보시면 이분이죠. 이분에 대한 소개도 제가 해드렸는데 잠깐만요. <laughs> 근데 요게 보니까 하늘색 있죠. 하늘색이 갑자기 높아지면서 지금 이게 이분이 50%를 넘어섰어요. 잠깐만, 이러면은 이번 주에 차기 연준 의장이 발표될 수도 있다라고 했는데 닉 라이더가 되는 수도 있겠네요. 근데 닉 라이더는 누구죠? 이 사람은 아예 연준 의원이 된 적도 없었던 굉장히 그냥 그 블랙락에서 채권 하시던 <laughs> 분이거든요. 근데 이분이 된다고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그냥 아예 싹 뜯어 고쳐야 돼. 연준 의장이 지금 이게 뭐 파월처럼 뭐 경제만 해가지고 아이고 이거 뭐 몰라 뭐 구닥다리 구닥다리 안 돼. 이렇게 이제 싹 뜯어 고치려고 하는 그런 트럼프의 의중이 반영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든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이분을 보면은 현장형 채권 매크로 인물이라고 볼 수 있고요. 어떻게 보면은 지금 트럼프의 생각으로는 트럼프의 그 관료들 중에서 제일 그래도 일 잘하고 그리고 이제 주가 빠지면 막아주고 이런 사람이 베센트 재무장관이잖아요. 이분도 사실은 그 현장에서 일했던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닉 라이더도 그래서 이제 연준 의장으로 뽑으려고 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든다는 거죠. 근데 이분이 이제 어떻게 이야기를 했냐면은 트럼프가 인터뷰를 하고 나서 굉장히 인상적인데 이 친구라고 <laughs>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 이 사람이 뭐라고 얘기했는지가 중요하겠죠. 정책금리는 3% 근처가 중립이라고 이야기했고요. 연준의 대차대조표, 그러니까 QE 적극적으로 활용할 가능성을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이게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지금 돈을 더 풀어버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고, 그래서 이분인데 과연 이분이 이제 연준 의장이 될지, 야, 그러면 연준이 진짜 많이 바뀔 것 같은데 어떻게 될지가 사실 굉장히 좀 중요한 관심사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닉 라이더에 대한 이야기는 제가 여기에다가 저장을 해놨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밑에 있는 댓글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대차대조표, 그러니까 양적 완화를 좀 더 유연하게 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재무부와 공조 이렇게 한다는 것도 과거에는 상상하기 어려운 이야기들입니다. 아, 그리고 이분은 비트코인을 디지털 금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요즘 비트코인에 대한 관심이 너무 없는데 이분 되셔가지고 비트코인도 올라가는 그런 일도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까지 말씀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일 밤에 저는 FOMC 리뷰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